이거 좀 스찬을 많이 모아놨어요. 이거 다른 계정들은 중간중간 돌렸는데 이건 한 번도 돌리질 않아가지고. 안녕하세요, 힐티비입니다. 얼마 전 다른 계정들 진화랑 스찬을 돌려보았습니다. 이번엔 본계 스찬을 한번 돌려볼까 합니다. 원래는 백십이 월투 체흐 나오면 스찬을 돌려볼까 했었는데 넥슨이 결국 월투 체흐 안 내줬죠. 그래서 바란이나 나오면 돌려볼까 했었는데 넥슨에서 왠지 느낌에 스찬을 안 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전에 갖고 싶었지만 사기 애매했던 박지성님이 잘하면 오진으로 얻을 수 있는 기회, 기회라서 이번에 돌려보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만약 박지성님이 오진이 뜬다면 바로 육진을 도전을 할 거고, 그 박지성님이 만약에 육진이 되었다 그러면 손흥민 이거 칠진을 바로 도전 갑니다. 일단 그러려면 먼저 박지성님이 뜨고 떠야겠죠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좀 스찬을 많이 모아놨어요. 이거 다른 계정들은 중간중간 돌렸는데 이건 한 번도 돌리질 않아가지고. 아, 스타트부터 천만 좋아. 아, 그리고 뭐가 뭐 어떻게 얼마나 나왔다 이런 건 따로 적지 않겠습니다. 뭐 그렇게 큰 기대를 하고 있지 않아서 저는 이거 하나만 좀 제대로 떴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. 백구. 아유, 이번엔 완전히 어, 좋아. 이거 백십사나 나오면 참 좋을 텐데. 어? 뭐지? 어디서 뭐가 뜬 거지? 씨엠? 어? 램파드? 어? 뭐지? <laughs> 어, 당황스럽네. 아, 좋아. 천만. 아, 진짜 딱 여기 여기. 아, 진짜 한 칸만 더 가면 이거, 한 칸만 더 가면 여긴데. 아, 진짜 너무하네. 또! 야, 천만 나와서 이번엔 봐준다.
진짜 좋은 거 안 줄 거면은 그렇게 오래 돌지 말라고. 긴장되니까. 이번엔 천만이 꽤 좀 쏠쏠이 나오네. 오, 좋아. 어, 백십이. 아, 백십이면 괜찮아. 아, 백십이면 괜찮아. 백십이 진화해서 백십이 일진이라도 되면은 백십삼 진화 재료라서 좋아. 어, 점점 뭐야? <laughs> 나 너무, 오, 이거 떴대? 어, 광클하면 뜨네? 근데 어, 그거 안 뜨는 거 보니까 이거 느낌이 싸한데? 너 오버롤 몇이니? 백구네. 백구 삼진. 백십이 진화 재료네. 에이씨. 또 누군데? 스페인? 토레스는 잘 팔리니까. 토레스 예전에 썼을 때 되게 좋게 썼었는데. 예, 본 계정에서 썼을 때. 제발. 에이씨. 아, 그래도 스타트가 백십일이라서 다행이다. 백십이나 이렇게 스타트 했으면은 계속 백십만 나왔을 텐데. 아, 오! 오, 좋아! 스찬 열세 두 개. 아, 스찬 열세랑 이거, 이거 같이 나왔네? 좋아. 퓨처스타랑 같이 나왔으니까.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나와주면 좋지. 더 좋은 건 이거지만. 이거 한 번만 나와줘라, 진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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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좋아. 백십이. 그래, 백십이면은 내가. 아, 진짜 너무 안 뜨는데? 심지어 이것도 안 떠.
어, 워크아웃이네? 누굴까? 잉글랜드? 씨엠? 램파드야? 제라드야? 누구야? 스콜스네? 다 피해갔네? <laughs> 아, 좀, 좀 제, 어, 뭐야, 또 누가 뜨는 거야? 아르헨티나. 메시야? 백팔 메시? 아까 이거 워크아웃 뜨는 거 보고 좀 많이 놀랬었는데. 이제 한숨만 나오네. 와, 진짜 오랫동안 모은 스찬 열쇠인데 진짜 너무하네. 이제 여기, 여기서 딱 다 멈춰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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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아, 한번 여기 떴지만. 아이씨. 아, 그래도 천만 떴다. 아, 또 떴다, 저거. 오진 나오나? 아씨. 또 삼진이구나. 베르너. 제발 이거. 스찬트, 그래. 어, 이번에 천만 은근히 좀 나온다. 좋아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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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독일. 여기가 차붐의 조국입니까? 이거 진짜 안 뜨나? 와, 이번엔 사진이네? 그래, 진화 재료니까 뭐. 이거 봐, 또 여기서 다 멈추는 거 봐. 아, 진짜 환장하겠다, 아주. 진짜 한 칸씩만 옆으로 밀리면은, 아, 좋을 텐데. 제발, 이거 하나만.
와, 내 계정이 이렇게 똥계정이었어? 에라씨. 이건 너무하잖아. 진짜 한숨만, 한숨밖에 안 나온다. 여기선 이제 바라지도 않는다. 또 누굴까? 아이씨. 천만, 어, 그래. 이러다가 그거 천만 모아가지고 박지성 사겠는데? <laughs> 아니, 그러라고 주는 것 같은데? 이 천만 모아서 박지성 사세요 이러면서? 그래서 여기서 진화재료 드릴 테니까 이걸로 진화하시고요. 지금 이 말하는 것 같은데 지금 넥슨이 나한테? 와, 만 사천 개 돌리는데 여기서 이거 하나라도 안 줘? 내가 그렇게 큰 걸 바라나? 누굴까? 반데사르? 아이씨, 너무 안 뜨는데? 아니, 이거 백십삼까지 준다면 백십삼 주는 거 맞아? 어, 이번에 이강인 스탯 완전 쌉 꿀이던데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. <laughs> 여섯 개. 아, 체력 여섯 칸이야? 와, 저거 후보로 쓰기에도 애매할 것 같은데? 아, 백십이, 그래.
와, 땅, 땅, 땅. 와, 진짜 기가 막히다. 오, 스찬투. 이게 광클을 해야 잘 뜨는 것 같네? 한 번만 더 광클 해볼까? 아니구나. <laughs> 아, 이천사백 개밖에 안 남았어. 이천사백, 이천오백 개, 이천사백 개. 와, 만 이천 개 돌렸는데, 와. 만 이천 개 돌린 동안 이거랑 이거 하나도 안 나왔어. 와, 진짜 너무하네. 뭐지? 야신? 와, 처음으로 잘 나온 것 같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요즘에 해축을 잘 못 보고 있어가지고 로메로 요즘에 잘하고 있나? 씨디엠 로카텔리인가? 맞네. 네덜란드 씨에프 델피에로? 아, 베르캄프? 아, 너무 선수 아는 게 너무 제한적이어가지고. 아, 베르캄프 하니까 예전에 최용수 형님이랑 비교한 거 그거 짤 생각난다. 와, 망했네, 스찬. 제대로 망했네. 진짜 한 바퀴 남았다. 한 바퀴 기적 보여줄 수 있으려나? 가자. 이탈리아 델피에로. 에이, 기적은 무슨! 오, 요, 여덟 개나 돼, 이거. 와. 많이 모았다. 여기서라도 잘 떠주나? 이거, 이거 하나 떠주면은 용서될 것 같은데. 레전더리? 공격수야? 하, 오, 레전더리 나왔다. 아, 이천오백. 아, 근데 코인이 너무 없어가지고. 뭐 영진이나 뭐 일진이겠지 뭐. 크레스포야? 확 저거 진짜. 스찬 투도 망했네. 에휴. 아, 너나 진화해보자, 크루이프. <laughs> 야, 떠라. 제발 떠라. 이런 씨. 가자! 떠라! 아, 크루이프 너 진짜 나랑 인연 아닌 것 같다. 아, 이제 백십일, 백십일도 없네. 에휴, 이렇게 망하네. 자, 크루이프 바로 갑시다. 어딨어? 헨리, 에가이어, 이청용. 가자! 제발! 넌 나랑 인연 아니다. 아유, 스찬이랑 망했는데 이거는 떠주려나? 아, 이건 좀 떴으면 좋겠다. 아, 이거 전에 공격수부터 해야지. 칠십구 퍼센트, 칠십구 퍼센트.
Nope.
아, 삼십구부터 너무 실패하네. 어, 이건 떴다. 아, 다행이다. 아, <laughs> 어마어마하네. 와, 이거 당분간 선수 엄청 사야겠네. 아, 팔 강이라도 떠주려나? 아, 그렇지. 아, 카제미로 너무 안 뜨는데? 이럴 때 한번 흥민아, 너라도 떠라. 제발. 아, 너무한다. 와, 이거 너 어디까지 떨어지니? 어, 나 이전에, 이전처럼 영광까지 떨어지는 줄 알고 시겁했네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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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아, 이거 진짜 너무 안 뜬다. 아, 진짜 진화보다 강화가 더 빡센 것 같아. 와, 진짜 대단하네요, 이거. 그냥 오 강에서 냅둬야겠습니다, 그냥. 아, 이거 오 강도 안 되네. 음, 이거 영광 볼 뻔했다, 이거.
아, 칠칠육에서 오오오로 다 떨어졌네. 이번 본계 그냥 말 그대로 폭망했네요. 폭망. 스찬도 안돼, 진화도 안돼, 강화도 안돼. 아, 이거 모으는데도 진짜 시간 오래 걸렸는데.